심폐소생술에서는 가슴 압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C-A-B로 전환했는데요. 이 C-A-B는 뭐냐 하면은 Compression, Airway, Breathing의 약자예요. 원래 2005년도 가이드라인은 ABC라고 해서 Airway, Breathing, Compression, 그래서 기도확보, 인공호흡, 가슴 압박으로 ABC라고 했어요. 그런데 기도확보보다 인공호흡보다도 이게 순서가 가슴 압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2010년 이후에는 이 순서를 CAB로 바꿨고 지금도 CAB로 쓰고 있어요. 이는 신속한 가슴 압박이 중요하다는 것을 부각하고 있어요. 가슴 압박은 compression은 분당 100에서 120회 속도로 5cm 깊이로 압박을 하는 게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기도를 확보를 하고 airway를 확보해서 기도를 개방하고 난 다음에 열고 난 다음에 인공호흡 breathing을 하는데 엄지와 검지로 코를 막고 가슴이 올라오게 1초간 숨을 불어넣어 주는 거죠. 그리고 이 비율은 그러니까 가슴 압박을 할 때 30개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 후후 불어넣어서 30대 2로 비율을 잡고 두 명 이상이 번갈아 가면서 5주기 정도로 해주는 게 원칙입니다.